지금 여러분들은 큰룡 꿈의 음악여행 부산 주례 보훈병원편 열린 음악회 지금 보고 계십니다. 어떻게 즐거우신가요? 우리 보훈병원의 환우 여러분, 네, 행복하십니까? 네, 이 순간이라도 즐겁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환우분들도 힘드시겠지만 또 간병하시는 보호자들, 네, 간병인들도 <clears throat> 굉장히 힘드실 텐데, 예, 오늘 좀 힘도 용기도 좀 얻어가는 시간이었으면 좋겠는데, 예,
그렇죠. 그래야죠. 네, 이런 멋진 무대를 보시면서 아, 옛날에 생각하시면서 얼른 캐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빠른 회복을 네, 빌고요. 예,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예, 서로 크게 힘차게 한번 쳐주십시오. 네, 엔돌핀 쏟아나셔서, 예, 지금 뭐 암세포든 예, 나쁜 병들 다 물리치고, 네, 오늘 쾌차하셔서 내일 바로 퇴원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자, 다음 순서 우리 또 진행을 해야죠.
네.
네, 색소폰 연주.
아, 유서원 씨의 울어라 열풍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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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서원 씨 외 두 명이 함께 연주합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색소폰 연주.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